교만 대신 겸손, 그런 제목으로 이 아침 잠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신다. 성경 전체의 가르침이기도 하고요. 또 바로 다음 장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만이 뭔가? 교만은 음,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것, 또는 하나님처럼 음, 되려고 하는 것. 음, 우리말로 쉽게 뭐 설명한다면 아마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주장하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하나님 없이 지나는 것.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을 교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되는 거죠. 교만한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고 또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음, 행동하기 때문에 그것은 자연히 함부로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 또 거리낌 없이 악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러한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벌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당장 심판하신다 그런 말씀은 아니지만 언젠가 반드시 징계하신다 하는 거고요. 그런 점에서 지혜로운 인생은 겸손한 자다. 오늘 잠언을 읽을 때 우리가 발견하는 지혜로운 사람, 또 지혜가 뭐냐? 결국 지혜로운 사람은 교만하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 또는 겸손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겸손하게 사는 것이 지혜이다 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본문에서 오늘 두 종류의 사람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교만한 자의 집은 허무시는, 과부의 지계, 여기 지계라는 말은 경계라는 뜻이겠죠. 바운더리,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지계를 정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고 열두 지파에게 땅을 분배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분배받은 그 지파들의 땅은 잘 보존하고 그리고 대대로 잘 물려주어야 할 그러한 책임이 있는 거죠. 어, 자기가 분배받은 땅의 경계 또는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지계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이 지계를 함부로 옮기지 말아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또 잠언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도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뭡니까? 교만한 사람은 함부로 남의 지계를 옮겨서, 경계를 옮겨서 자기 땅으로 차지한다, 그런 말이죠. 어, 힘으로 하든지 아니면 악한 방법으로 하든지 남의 것을 빼앗는 이제 그런 것인데요. 그 남의 지계석을 마음대로, 어, 자기 마음대로 옮기는 것은 어떤 경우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행하는 행동이지요. 남의 소유를 뭐 도둑질하거나 아니면 강탈하거나, 그래서 자기 집을 채우고 자기 배를 채우고 그래서 자기는 부유하게 되었을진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악을, 남의 지계석을, 또 특별히 약한 자, 여기 과부라고 하면 약한 자를 대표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사람들의 경계를 마음대로 옮기는 것. 결국 이십오 절에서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교만한 자의 집은 하나님께서 허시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남편 잃은 그러한 여인, 어, 여기서 단순히 남편 잃은 여인만을 말하는 게 아니겠고 보호받을 힘이 없는 연약한 자들을 대표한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좋겠습니다. 힘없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그런 뜻이고요. 어, 교만한 사람은 뭐 그런 과부들의 지게를 함부로 옮긴다든지 자기의 부를 축적, 축적하기 위해서 남의 것을 뭐 강탈한다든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행동들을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아니하신다. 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가인의 행위를 모른 채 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그를 쫓아내었고, 네, 그가 그런 두려움을 갖고 다니는, 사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죠. 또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 어, 그를 죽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지 않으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악한 자들을 벌하시고 또 심판하시고, 그래서 아무리 뭐 자기가 꾀를 써서 어, 빼앗았다 할지라도 또는 악한 방법을 써서 어, 부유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그러한 것들을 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런 악한 것 또는 교만한 것과 반대되는 게 뭡니까? 선한 것, 겸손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삼십삼 절 맨 마지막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그 다음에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네, 이십오 절의 교만으로 시작했고 마지막 삼십삼 절은 그 교만의 반대가 되는 겸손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러한 겸손할 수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이와 같이 겸손할 수 있다. 나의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의식하며 살 때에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오늘 결론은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바벨탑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 아, 이제 뭐 노아 홍수와 같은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피난처 어, 바벨탑을 쌓아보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그것을 견고하게 쌓고 높이 쌓아도 하나님께서 흩으시고 무너뜨려 버시는, 버리시는 거지요. 네. 사람들은 어, 착각을 하는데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일단 부자가 되고 또 돈을 많이 가지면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그것이 곧 성공이다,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을 허무시고 흩어버리신다. 마치 바벨탑을 그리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시겠다. 결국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되게 사는 것이고 지혜롭게 사는 것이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결국 그 사람이 의인이냐 또는 악인이냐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냐 혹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판결이 난다는 거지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사실은 남에게 절대로 해악을 끼치지 못하는 거죠. 악을 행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하는 교만한 사람은 함부로 남들을 함부로 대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기 때문에 남의 것을 빼앗을 수 있는 악을 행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또 지혜로운 삶을 사는 척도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네. 이십구 절 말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대하시나. 이십구 절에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악인은 멀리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러나 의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작은 작은 신음에도 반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아, 그를 찾으시고 또 그를 도와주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여호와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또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는 증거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라는 것으로 드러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어, 살아가야 할 텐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그런 삶에서 드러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뭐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이렇게 외쳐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국 교만한 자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교만한 자다라는 것이죠. 자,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네. 존귀한 인생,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은 누구냐? 하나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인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아, 무엇보다도 겸손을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이 아침에 드려야 되겠구나. 그 겸손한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그 겸손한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영원하신 분이다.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따라가는 자야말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오늘 교만 대신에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의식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말과 또 행동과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이런 데에서 다르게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지혜로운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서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부끄러움이 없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